주선전야 넓은 시야를 갖자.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반갑습니다. 자, 우리는 아인슈타인의 그 상상하라, 그 상상하라를 익혀야 됩니다. Oh my God, 데스니 형들아, 어, 상상하면 정말 어떤 어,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어, 결국에는 하단선에서 어, 강력하게 세게 올라와주는 어, HMM의 모습 어, 굉장히 또 좋아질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모습이 되겠죠. 그래서 어, HMM은 앞으로 매각에 대한 부분 얘기가 좀 많이 나올 건데, 뭐 매각에 대한 부분도 뭐 어, 정말 어떤 에, 그 잘 나가는 형들이 어, HMM 내 스타일이야, 오늘부터 일일 하자 보면 하면서 정말 어떤 어, 인수할래 모습 뭐 그런 부분 어, 이런 부분 중요하죠. 보면 어, 이런 부분, 예, 그런 부분에서 어, 중요합니다. 어, 이런 부분, 예, 그렇게 해서 어, 뭐 앞으로 어, 어, 뭐 앞으로 더 좋은 부분 어, 어, 나오겠지. 보면 어, 상상에 대한 부분, 음, 우리가 투자나 어, 삶이나 좀 긍정적인 사고방식이 예, 굉장히 어떤 중요한 어, 그런 어떤 포커스가 되겠죠. 그래서 어, 주가에 있어서 어, 너무나도 많이 눌려졌던 어, 이런 점에서 어, 역전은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보비어 어, 아자마마의 부분, 어, 이런 부분, 이 형들 뭐야 이거 뭐, 어, 저, 지금 HMM의 운임가의 반등 이런 부분, 어, 하반기 컨테이너 운임 지속, 컨테이너 운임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또 어, 좋아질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가능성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자, 이런 부분에서 어, 강력한 모습 어, 이제 보여줄 수 있겠죠. 그래서 자, 보면 어, 앞으로 정말 엄청난 부분, 그래서 전장 카메라의 성장 기대하는 이런 부분도 있고요. 예, 그렇게 해서 어, 보면 앞으로에 대한 부분, 어, HMM 본점 소재지도 이렇게 바뀌었다는 어, 그런 부분. 그래서 자, 보면 어, 지분 매각에 대한 부분. 그래서 예전에 뭐 그 현대 뭐 어디 뭐 어, 포스코 뭐 다른데 어떤 인수에 대한 부분 가능성은 막 어, 새록새록 또 어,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또 어, 강력하게 또 새록새록 나오면 주가에 있어서 어, 변동성이 다시 또 긍정적인 어떤 제스처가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가능성이 또 어, 많이 있다. 뭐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윤석열 정부가 HMM 민영화를 중장기적인 어떤 검토에 대한 부분, 어, 이런 부분에서 민영화 첫 단계로 정부 지분 축소, 여건을 조성하겠다는 정부 입장에서 내년으로 돌아오는 어, 전환 씨비의 조기 상환에 대한 부분, 어, 이런 부분 중요하죠. 그래서 해운업황이 이미 침체 국면에서 접어들고 있는 점을 감안하면 매각을 서둘러야 한다는 이런 어떤 부분, 예, 그런 부분에서, 예, 뭐, 다양한 어떤, 에, 어, 널 갖고 싶어, HMM, 뭐 그런 어떤 부분 많이 나올 수 있잖아. 어, 그래서 지금, 어, 이런 부분이 또 굉장히 어떤 부각될 수 있는 가능성 굉장히 크겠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HMM은 지금 뭐, 어, 다시 또, 어, 강하게 일어날 수 있어. 어, 괜찮아, 보면. 어, 그래서, 어, 정말 어떤 엄청난 부분으로, 어, 다시 한번 또, 어, 강한 모습, 어, 보여줄 수 있지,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우리 좋은 기업들이 많아요. 어, 그런데 뭐, 어, 연준에서 오버 떨면서 금리 인상 좀 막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 이게 또 당하긴 하네. 어, 괜찮아, 괜찮아. 그래서, 예, 고환율 수혜 덮은 어, 침체 우려에 대한 부분. 어, 환율 이제 떨어질, 떨어질 것 같은데 너무 올랐잖아. 그래서, 어, 달러 강세가 이어지고 있지만 전통적인 환율 수혜로 꼽히는, 어, 해운과 의류, 자동차주가 맥을 못 추고 있는. 아니 우리 환율 수혜주인데 왜 이러지? 그래서 경기 침체 우려가 환율 수혜에 대한 기대 심리를 덮어버렸다 보면, 아 진짜 경기 침체는 아니지만 지금 지금 바깥에 나가면 술 먹는 사람 보고 지금, 지금 뭐 노는 사람 엄청 많더만 보면, 어, 나는 대한민국 주식시장 지키기 위해서 정말 어떤 열심히 하고 있잖아 보면, 어, 꼭 계속, 어, 그래서 자, 그래서 이런 부분 대한해운과 HMM과 어, 팬오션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이 되겠고, 어, 오이엠 업체들에 대한 하락, 그래서, 어, 한세실업에 대한 영업무역, 어, 현대자동차 환율 상승 속에서 영 점 팔 오른, 그래서 해운과 의류, 완성차 업체들이 대표적인 고환율 수혜로, 어, 꼽히는, 그래서 해운업은 무역대금 달러를 받기 위한 환율이 떨어질수록 원화 기조 실적이 증가하는, 어, 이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수출 비중이 높은, 어, 의료 오이엠에 대한, 그래서 완성차 업체들도 환율이 오를수록 가격 경쟁력이 올라가는 구조다라는, 어, 이런 어떤 얘기를 해주면서, 하지만 최근 이 같은 환율 수혜 효과를 경기 침체 우려가 덮고 있다는, 에, 그런 어떤 부분. 그래서 전문가들은, 어, 이러한 전문가들의 진단이다. 그래서 고환율 기조가 장기간 이어지면서, 어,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완성차와 의료 업체들이 되려 역효과를 볼 수 있다는 우려, 뭐 이런 어떤 부분이 또 많이 나오고 있는 부분이 또 되겠죠. 예, 그렇게 해서, 어, 요런 점이 있는데, 뭐, 어, 다시 한번 또, 어, 역전에 대한 부분이 또 세게 또 보여줄 수 있는, 어, 부분을 또, 어, 많이 보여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 금융투자에서도 이렇게 많이 잡아준, 그래서, 어, 사모펀드에서도 또 이렇게 또 잡아주고 있고요. 어, 요 부분에서 또, 어, 역전에 대한 부분이 또 많이 나올 수 있지. 예, 그래서, 어, 멍고 형이 얘기했던, 어, 요 점을 볼까요? 자, 아무것도, 어, 모르는 투자자라면 분산 투자를, 어, 해야 하지만, 어, 어, 제가 좀 분산 투자를 해야죠. <laughs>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전문가가 어, 분산 투자를 한다면 어, 미친 에, 짓입니다. 어, 이런 부분. 그래서 투자의 이 목적은 어, 분산 투자를 어, 하지 않아도 안전한 투자 기회를 어, 찾아내는 어, 것입니다. 자, 일생 에, 일대의 기회가 어, 왔을 때 이십 퍼센트만 투자한다면 한다면 합리적인 선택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렇게 좋은 기회, 기회에 실제로 충분히 투자하는 사례는 매우 드뭅니다. 정말 어떤 젤리 멍거 형이 얘기했던 이런 어떤 부분, 예, 그래서 결국에는 저는 좀 아무것도 모르는 투자자, 예, 그런 부분이 좀 되겠네요. <laughs> 에, 근데 아무것도 모르 좀 분산하는 게 낫긴 낫습니다. 어, 잘 투자 자신감, 자신감이라보다는 좀 마음 편하게 주식 투자하고 싶은 사람은 좋은 기업을 분산하는 게 낫죠. 근데 멍거 형은 좀 보면 전문 투자자는 게 거의 뭐 투자의 대가 쪽이니까 아무나 이렇게 못하. 몰빵 투자 이십, 기회가 왔을 때 이십 퍼센트만 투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합리적인 게 아니에요. 더 투자해야 된다는 거죠. 어, 근데 이런 거는 자칫 그 우리 같은 어, 이렇게 서민들에게는 좀 한방 땡기는 그런 어떤 어, 베팅 무조건 해라 뭐 그런 걸로 비춰질 수 있어서 좀 오해를 할 수 있는. 근데 멍거 형처럼 주식 하려면 한 삼십 년, 사십 년은 주식해야 되겠죠. 제가 한 십구 년이니까, 음, 내년에 한 이십 년이니까 한 삼십 년은 해야 되지 않을까. 멍거 형이 대단한 형이죠. 그래서 주가에서 월봉에서 하단선 이런 부분에 에, 주봉에 대한 부분 굉장히 어떤 눌려있던 상황에서 어, 굉장히 세게 에, 주가에서 강하게 올려주는 어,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아래 카페에서 전반하게 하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